김은숙님이 미션 할래요.
어떻게? 뭔 미션? 뭔 미션을 하자고? 얘기를 해봐, 얘기를.
김은숙님이 첫총으로 1등 하면 5,000원.
야, 은수가, 너, <laughs> 내가 얘들 거 5,000원 코 묻은 돈 뺏어야 쓰겠냐? <laughs> 아이, 은숙이 저거 아주. <clears throat> 아, 우리 은숙이 말이여.
문숙이가 누구예요?
내가 제일로 목소리 귀여워갖고 핥아먹고 싶다는 은숙이. <laughs>
남자? 남자?
어. 너 은숙이 몰라?
남자를
어젠가도 그 저기 두 판 해갖고, 아니, 연속 치킨 먹었지.
김은숙님이 네.
야, 은숙아, 어저께 우리 치킨 두 번 먹지 않았냐?
김은숙님이 해줘요.
8번이요. 됐어. 난 바란 게 없다. 치킨 먹었다 나는 아침에.
김은숙님이 네.
어, 알았어. 좋아. 야야야야, 온다. 조심.
네.
옥상을 탈환하라. 옥상을 탈환. 어, 온다, 온다, 온다. 옥상 오는데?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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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내가 먼저 간다.
자, 보스집으로 갔다.
하나루님이 옷이 예쁘네요.
튀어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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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들어가지 마.
과연, 그? 어, 보스 잡고 있어, 이놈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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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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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이걸로 이건 아니지 않냐? 어? 샤, 샤, 샤. 내 저놈들을 어디야, 너희들? 어? 어디야, 출입구가? 어, 이쪽이야? 아이, 튕겼어, 이런. 아우.
서가!
네.
나 여기 붙을 팔이야. 애들 보스 잡어.
아,
DHL님이 남궁님 안녕하세요.
어서 오시오, DHL. 히히.
김은숙
아! 나한테 붙었어.
여기 다
서가. 나한테 붙었어?
기절. 죽였어요.
나이스! 나 갑바도 없이 왔어. 하이바도 없고.
또 붙었나?
아, 시끄러, 이 사람아. 야, 서가. 여기 뭐 주워 먹어. 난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어.
어, 잠깐만요.
차다루님이 DHL 식사하셨는지요?
어구어야지.
세계는 지금 DHL. 야, 가만, 이거.
김은숙님이 떡배하하하.
야, 이거 진짜. 야, 그래도 이놈 갖고 3kill 했어, 시방.
나갈 때 조심하세요.
응? 떡배를 3kill 했어. 이 앞에 주둥이 하나 뭐 먹여야 되겠는데?
보정기 있어요.
아니, 떡배 거 말이야.
DHL님이 지금 삶은 만두 먹고 있어요.
초크?
뭐, 떡배는 뭐 필요하냐?
초크, 초크, 초크.
뭐, 당최 뭐, 떡배로 뭘 해봤어야 말이지, 내가.
<clears throat> 초크 끼면 돼요.
초코, 우리 쪼꼬를 끼라고? 우리 쪼꼬를 여기다 끼면 어떻게 해?
초콜릿.
차다루님이 저는 지금 닭도리탕 먹고 있어요.
닭도리탕. 야, 좋은 거 먹는구나.
오, 오탄 많아.
야야야야, 서가.
네, 네.
우리 저 1번 핀 가자. 1번 핀, 1번 핀. 서가 1번 핀, 1번 핀.
거기네.
저기 짱 좋은 데야. 저기 다리도 건너갈 수 있고.
아, 배율. 아, 씨, 배율.
왜, 뭐, 어? 이거 초크 아니야, 이거? 이거 여기 거 아니야? 아, 뭐 던질 것이 많아야 되는데, 내가, 씨발. 거꾸로, 거꾸로, 거꾸로. 에이, 1번 핀 저기. 1번 핀 가자, 1번 핀 써봐. 빠른 이동.
가요, 가요.
여기 갑이야, 갑. 갑이다. 서가 빨리 와, 빨리.
애들 있을 수도 있어요.
어림도 없어. 이거 초크 아니고. 아, 뭐 던질 거, 오, 수류탄 하나 좋고.
형님 같이 가요.
옥상 가야지, 옥상.
그러니까 같이 가자고.
이제 던질 게 많아야 돼. 안 들어가고.
아, 배율 있어요? 아씨.
아, 뭐 초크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, 이거.
언제 있다, 일단. 저 없어도 돼. 구상 몇 개 있어요?
구상 많이 있어, 나. 5개.
한 개만 주세요.
한 개 달라고? 500원. 야, 노트북 줄게. 먹고 죽어버려라. 야, 진통제 같은 거 없냐? 나 2개, 9개나 있어.
없어요.
없어?
아, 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
있어?
먹었어요. 방금 먹었어.
아, 이리와. 그뭐 그 하나 있다는 거 아니오. 내 위에다 놔뒀다.
아니요.
구모.
많아요, 나. 여기 스르륵.
아, 그거 못 먹어. 나 떡배 이거밖에 없어. 쪼꼬나 뭐 있는가 봐.
여기 스르륵 있다니까요? 여기?
아, 지금 미션 오고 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저쪽에 있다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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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이, 사람아, 이 사람아. 나 들어갈게, 들어갈게. 빨빨 가, 그냥. 그렇지, 가야지. 아이, 초크가 뭐 있어야 되는데. 야, 떡배는 뭘 넣어야 돼?
옥상이요? 초코, 초코.
어? 야, 이거 자기장 큰일 났다, 이거.
한 대. 한 대 더.
야, 서가. 얼른 와. 서가.
네.
서가, 빨리 와. 빨리, 빨리. 이 집이 짱이야. 1등 해야 돼. 서가 1등 해야 돼.
아야야.
아이, 없네. 수류탄 좋아.
여기 먹고 있어야 돼. 어이씨. 저 이제 붙었어요. 여기 먹고 있을게. 거기 보세요.
내 왼쪽 사운드? 내 왼쪽 갔다.
맞다고?
오예! 오예! 애썼어.
내 집 붙었다. 형님 저
잡았냐?
거기 봐주세요.
그 수류탄 까는 데 있는데. 야, 수류탄 철조망 때문에 못 가? 그럼 화염병이라도. 아, 멀리 갔네, 저거. 어딨어, 시체. 까는 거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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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들어와.
그래, 그래, 그래. 야, 두 명 살았어, 서가.
여기 저기 라인 쪽.
야, 들어갔어.
아, 형님, 형님. 쏴줘, 쏴줘. <clears throat> 아, 길막했는데.
아,
<clears throat> 제 총 좋아요. 아, 파밍. 아, 아깝다.
야, 씨, 둘 남았는데, 정말.
아, 제 있는 쪽에 있어. 다 저쪽이야.
둘 다?
네.
확실히?
아니, 가지, 나가지 마, 나가지 마. 안 돼, 안 돼.
아, 둘 다 거기 때문에.
그쪽 방면이.
그럼 내가 숨어 있을 곳이 여기거든.
<clears throat> 여기가 좋긴 해.
아, 여기 씨야지.
혹시 모르니까 그쪽도.
쟤 나와야 돼요. 저쪽에 있어. <clears throat> 둘이 싸울 거야.
응, 저기 있다. 아, 끝에.
형님, 그 총. 그걸로 쏴요. 총으로.
저기까지 가냐?
아니, 가요, 그거. 견치. 걔 죽었어. 걔 하나. 연막 있는데. <clears throat> 아니야. 지금 가면 어떡해. 자기장 죽을 때까지. <clears throat> 좀 이따, 좀 이따. 아니, 자기장 줄을 때.
오예! 아, 진짜. 아! 야, 은수가 봤냐? 어? 나, 아, 야, 이거, 나 금연하고 와야겠다. 오예!